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찬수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에 영상이 안 올라갔죠? 제가 핸드폰이 조금 이상이 생겨서 AS 받으러 갔다 오느라고 오늘 지나기 전에 오늘 아침 영상부터 여러분께 말씀을 잠깐 전해드리고 연이어서 몇 시간 후에 또 내일 아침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못 올린 영상은요, 사도행전 24장 24절 25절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하단에 여러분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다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요, 끝자락에서 새 출발하라, 끝자락에서 새 출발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께서 지난번에 보셨던 여주에 있는 세종도서관의 한쪽에 있는 나무 앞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배경이 푸른색이라 좀 잘 나올 것 같은데요. 어쨌든 오늘 아침 말씀 부분인데, 오늘 이 얘기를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이렇게 한 주간 염증 치료 때문에 병원에 있었는데 그때는 제 몸이었고 오늘 아침 영상은 저를 대신해서 말씀을 여러분에게 만들어주는 이 스마트폰에 <laughs> 문제가 생겨서 이 스마트폰도 미리미리 여러분의 건강도 여러분이 갖고 있는 소중한 물건들도 미리미리 잘 점검하시고, 특별히 여러분이 속에 있는 여러분의 믿음, 영적인 부분 미리미리 잘 점검하시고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매일마다 이렇게 전해지는 하나님 말씀에 여러분 집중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서 여기서 벨릭스라고 하는 총독에게 갔다가 또 베스도 총독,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인계가 돼서 결국 로마로 가는 일정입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이제 임기가 한 2년 정도 남았던 이 벨릭스 총독에게 그 세 번째 부인이었던 드루실라, 그러니까 이 가정은 사실 좀 문제가 있죠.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가정이에요. 근데 이 가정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무슨 설교를 했느냐? 의로움, 절제, 그리고 장차 오는 심판. 이 얘기를 들으니까 사도 바울 마음속에서 뜨끔한 거예요. 저 뭐야? 저 나 들으라고 하는 얘기야 뭐야? 가뜩이나 우리는 아주 은밀한 즐거움을 경험하고 있는데 저놈이 나를 까발리는 거 아닐까 하면서 다음에 보자고. 내가 돈이나 좀 뜯어내려고 했더니 사도 바울 저놈 안 되겠네. 일단 내 맘대로 처리할 만한 법적인 근거나 죄성이 없으니까 좀 뒤로 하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으면서 느꼈던 게, 사람은 의로워야 되고 절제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끝자락에서 새 출발하라 라고 하는 제목을 잡은 것도 뭐냐 하면, 우리가 뭔가 새롭게 출발하려면요, 바닥을 쳐봐야 돼요.
완전 단절이 되어 봐야 돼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한번 새 출발하기 위해서는 끝자락, 마지막 순간, 절망의 심연, 바닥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하루 한 주간의 첫날인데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지만 여전히 낮에는 덥습니다. 한동안 계속될 것 같아요. 8월 내내 더울 것 같은데 진짜 9월에는요 가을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얼음 냉수와 같은 시원한 말씀의 은혜, 기도의 은혜, 찬양의 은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비밀하신 섭리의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끝자락에서 새 출발하는 기쁨의 역사를 하나님이 주시는 의로움과 또 절제와 하나님 앞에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는 그 느낌을 갖고 설 수 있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충만한 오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힘내십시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화이팅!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하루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오늘도 끝자락에서 새 출발하는 은혜, 오늘 월요일을 맞으면서 우리 많은 성도님들 또 직장에서 너무 힘든 월요일이다 하지만 오늘 하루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의 영상을 다시 한번 이 저녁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공유합니다. 이 귀한 말씀이 새로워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이번 한 주간도 승리케 해주시기를, 담대케 해주시기를, 끝자락에서 새 출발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일 아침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